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개인 택시를 보유하고 계신 분이 개인회생을 신청하면 기본적으로 변제금이 많아지게 됩니다. 이분 같은 경우 인천에서 개인 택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택시의 차량값과 영업용 번호판의 청산가치가 일억이 넘습니다. 청산가치 보장 원칙으로 인해 재산보다 많이 변제해야 합니다. 신청인 정보, 사건 경과, 신청인 채무, 신청인 재산, 신청인 변제 계획안은 블로그에 올려드렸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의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인회생 신청인은 인천광역시 남동구에서 거주하는 팔십팔 년생 남성입니다. 금지명령은 인용이 되었습니다. 개인회생 채권자 목록을 보면 국민카드, 신한은행, 서울보증보험, 한국주택금융공사, 신한카드, 카카오뱅크, 현대카드, 롯데카드가 있습니다. 채권 현재액은 원금 이억 오천구백칠십구만 오천구십 원이며 이자 사백칠십구만 공십팔 원, 합계 이억 육천사백오십팔만 오천백팔 원의 채무가 있습니다. 개인회생 재산 목록을 보면 예금 이십이만 삼천팔백사십육 원과 보험의 해지 환급금 백십오만 삼백이십사 원은 청산가치에 반영되지 않습니다. 예금은 백팔십오만 원, 보험은 백오십만 원까지 청산가치 반영 시 공제됩니다. 택시의 차량 환가 예상액 삼천삼백이십사만 오천 원이 청산가치에 반영되고 임차보증금 구천만 원에서 인천광역시 면제재산 사천팔백만 원을 제외한 사천이백만 원이 청산가치에 반영됩니다. 개인택시 영업용 번호판 일억 이백만 원을 청산가치에 반영하여 이분의 청산가치 합계는 일억 칠천칠백이십사만 오천 원입니다. 개인회생 수입 및 지출에 관한 목록을 보면 영업소득자로 신청 시 칠 개월을 영업을 하였으며 미성년자 자녀 두 명이, 미성년자 자녀 두 명이나 있지만 청산가치 때문에 일 인 생계비를 적용하여 인천지방법원에 사건을 접수하였습니다.
부양가족이 많아도 개인회생 일 원칙은 청산가치 보장원칙입니다. 개인회생 진술서를 보면 본인 명의 임차주택에서 배우자와 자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채무 증대 사유로는 생활비 부족입니다. 개인회생 변제 계획안을 보면 월평균 수입 사백육십오만 구천육백팔십사 원에서 월평균 생계비 백삼십이만 이천백오십 원을 제외한 월평균 가용소득 삼백삼십삼만 칠천오백삼십사 원을 육십 개월 변제하게 개시결정되었습니다. 이분의 원금 변제율은 칠십육 퍼센트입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